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열한 시 생방 마감 방송입니다. 자, 지금 오늘 <coughs> 날씨가 춥습니다. 자, 우리 그 크리스마스 이브에 지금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정말 즐거운 소식이 없어요. 아까 아홉 시 방송에 전해드린 예, 중국 공산당 내부 균열과 그 권력 다툼, 중국이 미국을 예, 진짜 잡아들이고 세계를 적화하려고 그러다가 자기들이 지금 무너지게 생겼다는 소식은 참 기쁜 소식인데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그냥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간단하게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미국에 많이 침투했는지 이것이 이제 미국 사람들이 점점 알게 됐고요. 이제는 감출 수 없는 상태라서 미국인들의 경계심이 더 심해질 겁니다. 그리고 더는 진도 나가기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자 어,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면요. 이 중국 공산당이 미국의 그 기업들마다 다 이렇게 이 공산당을 침투시킨 거예요. 자, 전 세계 기업, 연구기관, 정부의 중국 공산당의 간첩 백구십오만 명 여러분 명단 밝혀졌다는 거 말씀드렸죠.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고요. 자, 중국에 진출한 외국 기업들, 진짜 이 뭐 대부분 대큰 기업들은 다 미국 기업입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중국에 진출한 미국의 대기업들, 여기에 그야말로 중국 공산당을 어마어마하게 다 집어넣고요. 그 대기업들마다 거기에다가 공산당 조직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이거 진짜 황당하죠. 아니, 지네 기업이 모르는데 외국이 진출한 외국인 업체까지 공산당 지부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사악한 거예요. 우리나라 노조, 노, 노조 지부 만든 것처럼. 자, 중국에 진출한 외국 기업들은 기업 내부에 공산당 위원회, <laughs> 아, 참, 당 지부를 설치해야만 그 기업을 운영할 수 있답니다. 미국에 본사를 둔 다국적 컴퓨터 기술 기업, 여기, 여기 나와 있는 아이비엠, International Business, Business, Business Mechanical, 뭐 이 회사, 뭐 아이비엠 모르는 사람 없죠. 옛날에 최초의 그 컴퓨터도 아이비엠에서 나왔습니다. 물론 애플 에, 그 컴퓨터지만은 일반인이 막 쓸 수 있는 컴퓨터는 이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전부 아이비엠 컴퓨터죠. 저는 애플 컴퓨터, 예, 애플 폰 안 씁니다. 저하고는 안 맞아요. 애플 폰도 안 맞고 애플, 예, 그 애플 저기 노트북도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불편해요, 오히려. 저는 처음부터 엑스디, 예, 팔공팔팔 엑스디 컴퓨터 처음 나왔을 때, 예, 그걸 제가 샀던 사람이에요. 그 당시 제가 장교봉급 몇 달치를 모아서 그 엑스디 팔공팔팔 엑스디 컴퓨터를 제가 샀어요. 프린터까지 다 샀던 기억이 생생한데 그게 벌써 사십 년, 오십 년 지났네요.
자, 이렇게 중국이 이 아이비엠, 그 다음에 펩시콜라, 쓰리엠, 그 외에도 많아요. 뭐 다우 케미컬 이런데, 이런 데 다 중국 공산당이 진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중국 공산당이 이 해외 기업을 이렇게 그야말로 떡 주물르듯이 주물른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 아이비엠에도, 아이비엠 중국 지사에도 이십여 개의 당 지부를 만들어서 팔백, 팔백여덟 명, 그럼 뭐 천 명 가까이 공산당을, 예, 여기다 심은 거예요. 이 아이비엠 한 업체에만 팔백팔 명이에요. 천 명 가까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엔 구십오 마스크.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 마스크의 섬유 조직이 작을수록 큰 먼지가 통과를 못하죠. 근데 지금, 지금 이 중국 폐병 바이러스는 뭐 엔 구십오도 그냥 통과해 버립니다. 마스크 쓰는 게 그렇게 효과적이지가, 예, 저는 의문이에요. 물론 뭐, 뭐 콜록 해가지고 뭐 침방울이 튀는 거 정도는 막겠지만은 바이러스는 못 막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이 건조하기 때문에 이 콜록하게 되면은 우리가 한 백만 개 정도 물방울, 비말 입자가 밖으로 날아가는데, 이게 습기가 이 여름에는 습도가 높으니까 습도와 합쳐가지고 땅으로 떨어져 버리는데, 겨울에는 습도가 낮으니까 물방울이 바로 건조해가지고 그냥 뭡니까, 아주 작은 비말, 가루가 돼서 막 날아다니는데 엔 구십오고 뭐고 다 통과합니다. 그러니까 겨울에 이렇게 많이 퍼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엔 구십오 마스크 등 각종 물자 생산 기업인 쓰리엠은 다섯 개 당 지부와 이백삼십 명의 당원이 있고, 펩시콜라 여기에는 사십오 명의 당원, 그 다음에 세계 삼 대 화학제품 생산업체인 다우케미칼 여기는 네 개 지부 삼백삼십칠 명. 이렇게 공산당원이 아주 거기 숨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메리트 호텔 산하의 웨스틴 에, 호텔 앤 리조트 여기에는 스물세 명, 시장 정보업체 닐슨 홀딩스에는 구십사 명, 엠앤엠즈 초콜릿, 아, 여러분 아시죠? 이 입에서는 녹고 손에서 안 녹는다는 그 유명한 엠앤엠 초콜릿, 여기에도 에, 백, 아니, 열네 명, 그 다음에 뭐 삼십일 명, 이런 공산당으로 꽉 채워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에 진출하면 그 기업도 공산당 기업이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그리고 지분도 자기들이 뭐 오십일 퍼센트를 갖고 외국 업체는 사십구 퍼센트 갖게 만들어가지고 결국 자기들이 지배권을 행사하고, 그러니까 마스크 수출도 못하게 해서 미국이 마스크 대란을 겪게 만든 게 바로 이런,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근데 별, 저기 그야말로 새발의 피다 이거죠. 중국 공산당이 기관지 인민일보가 보도한 거에 보면은 이천십육 년까지 칠만 오천 개 외국 기업에 십만 육천 개 외자 기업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당 지부가 설립된 거의 다 설치된 거예요. 그렇게 자기들이 보도했습니다. 이 공산당 지부는 중국 공산당의 건설 사업의 일환으로 공산당 세포 조직을 세계 곳곳에 퍼뜨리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또 이제 또 미국으로 가면 또 그 공산당이 따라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점점 퍼지는 거죠. 자, 중국 매체들이 현재 중국 공산당원이 구천이백만 명인데 이번에 유출된 데이터가 예, 백구십오만 명이죠. 간첩이죠. 얘들이 해외 침투해서 중요한 예, 정보가 이제 유출되는데, 이런 식으로 공작을 하던 애들이 조금 더 키워진 다음에 외국으로 또 침투조로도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중국 공산당이 세계를 적화하기 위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음모를 꾸미고 있고, 이번 뭐 이번뿐만입니까? 뭐 남미 같은 경우에는 다 그 이 선거 조작기로다가 개표기, 투표기로 다 조작을 했고요. 우리나라도 조작했고요. 그 다음에 중동, 아프리카 싸그리 다 이 선거로 조작해서 선거를 도와줬으니까 그 다음부터 중국이 너 내 말 들어, 내가 당선시켜줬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전 세계를 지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남미의 못 사는 나라, 야 우리가 이 선거 기계 뭐 싸게 줄게, 아니면 뭐 기술을 지원해 줄게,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거기에 이 아주 중국말 잘 들을 것 같은 좌파한테 야 너 내가 당선시켜 줄 테니까 우리 말 잘 들어, 이래서 당선시켜 가지고 그 나라를 지배하고요. 이런 식으로 남미와 아프리카와 중동과 뭐 우리나라까지 다 후진국가 동남아시아까지 다 지배하는 거예요. 이제 하다 하다 미국까지 먹으려 하다가 이번에 이제 목에 걸린 거죠. 예, 아담스 애플이 걸린 것처럼. 그래서 이번 미국 대선 사태가 참 불행한 사태지만은 전 세계가 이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사악하고 이 악랄한 이 악령이라는 거 이제 전 세계 백일하에 드러났기 때문에, 야 이거 정말 어떻게 생각하면은 중국 공산당이 세계를 적화할 그런 적화 통일하려고 그러는데 그 음모가 뭐 아르마리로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악랄하게, 이렇게까지 이 광범위하게, 이렇게까지 된 거는 우리 몰랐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를 이제 전 세계가 아주 소상하게 다 알아버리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 공산당이 정권을 잡고 있는 나라는 어쩔 수 없겠지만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죠. 예, 중국은 높은 산이고 우린 작은 봉우리인데, 예, 중국을 꿈꾸는 에이포 용지는 지금도 중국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나라는 참 어렵습니다. 정권이 바뀌기 전까지는. 그러나 정상적인 나라는 중국을 경계하고 중국이 뭐 공짜로 준다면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공짜로 준 다음에 나중에 더 많이 뺏어먹는 도둑질을 하는 거죠. 절대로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로 준 다음에 나중에 그 나라 통째로 주워 삼키는 그런 도둑질을 한다는 것이 이제 확실하게 이제 백일하에 드러났기 때문에 이번 미국의 선거 조작이 참 불행한 사태지만은 그나마 전 세계로 보면은 진짜 이 불행 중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 진짜 사악한 악령 중국 공산당이죠. 정말 시뻘건 이 그 시뻘건 그 속내가 전 세계인들에게 다 들킨 거예요. 자, 오늘자 외신을 봤더니 정말 중국에 대해서 이 우리나라 같은 나라야 뭐 다 완전히 언론이 다 장악돼 가지고 중국 빨아주는 기사만 쓰죠. 예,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조중동이야말로 예, Dirty China money에 매수돼 가지고 절대로 중국을 비판하는 기사 쓰는 걸 거의 못 봤어요, 요즘이요. 그렇지만은 이 Dirty China money를 먹지 않고 제대로 된 보도를 하는 이 외국 언론들은 중국에 대해서 진짜 비판적인 기사를 마구마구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이제 서서히 내분에 휘말리고 있어요. 미국 대선에 개입한 것이 어마어마한 이 세계적인 사건으로 떠오르면서 중국 공산당의 그 폐악이 뭐 아주 백일하에 드러나 버리니까, 야, 저거는 정말 중국은 정말 사악한 악령이 맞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예, 천멸 중국이라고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제가, 이게 제가 쓴 글이 아니고요. 중국인이 쓴 글을 제가, 예, 제가 캡처해다가 이렇게 만든 글입니다. 이게 티엔메이 중국. 예. 중국 사람들도 중국 공산당이 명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중국인들도 진짜 중국인, 중국 공산당이 망해야 중국인들이 자유를 누리고 진짜, 예, 자유롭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중국 공산당 때문에 중국인들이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티엔메이 중국, 저거는 우리나라 사람 얘기 아니고요. 중국 사람들 얘기입니다. 중국도 이제 아무리 막아도요, 나름대로 뭐 에스엔에스도 있고 통제하지만은 에스엔에스도 있고 뭐도 있고 해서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중국의 그야말로 권력을 잡고 있는, 예, 귀족들, 그죠? 예, 중국 공산당을 창업했던 그 뭡니까? 원조 빨갱이들의 이 세대, 예, 홍얼, 뭐죠? <laughs> 아까 시간인데 잊어버렸네요. 예, 그 붉은 이 세대. 뭐 시진핑도 제 아버지가 부총리가 총리했던 그 시중신의 아들 아닙니까? 이 세대예요. 걔도. 예. 홍얼따이, 홍얼따이. 이 빨갱이 이 세대죠. 이 대 홍얼따이. 홍얼따이가 이제 시진핑이 완전히 평생 독재를 해먹겠다는 그 영구집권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야, 저건 안 된다.
지금 뒤집어진 거예요. 홍얼따이도. 그래서 중국 내부에 엄청나게 시진핑을 반대하는 세력들이 지금 뭐 똘똘 뭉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시진핑이가 아주 위기에 위기를 느껴가지고 그야말로 어떻게 했냐면은 이 중국의 나팔수, 예, 신화통신, 신화통신인가요? 예, 거기에다가 신화사, 예, 거기에다가 컬럼을 쓰는데, 예, 사설을 쓰는데 시진핑 이름하고 비슷하게 씁니다. 예, 시진핑은 아니지만 시진핑이 직접 지시 내려서 쓰는 논평인데 거기에 보면은 예, 미국에 굴종하지 말고 싸우자 뭐 이런 식으로 예, 최근에 글을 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 공산당이 내부에서 예, 시진핑이를 쳐내야 된다, 갈아엎어야 된다, 이런 이론들이, 여론들이 어마어마하게 비등하고 있는데, 그것도 그야말로 이 중국의 삼 대 정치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일 먼저가 이제 그 아버지 때부터 중국 공산당 간부를 해먹었던 그 자들이고요. 그 자들의 아들들이 이제 바로 홍얼따이, 빨갱이 이 세대고요. 그 다음에 어릴 때부터 공산당 청년단 활동을 했던 공청단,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하이 출신 공, 저, 정치 세력들, 예, 뭐, 뭐가 상하이방이라 그러죠. 예, 장저민, 강택민이를 예, 지금도 이제 정점으로 하는 상하이방. 셋이 싸우는데 옛날에는 서로 밀고 땡기고 하면서 한 번은 상하이방이 해먹고 한, 한 번은 이 공청단이 해먹고 한 번은 이 뭡니까 태자당이 해먹었는데, 태자당이라는 게 공산당 예, 이 설립, 이 뭡니까 그 개국공신들이죠. 그게 이제 개국공신들의 아들들이 바로 태자당이고, 그 사람들을 다른 말로 홍얼따이, 빨갱이 이 세대, 예, 얼따이 이 대 그거죠. 근데 그 자들, 그 자들도 이제 다 시진핑을 싫어하는 거예요. 왜? 이제 자기들은 집권을 못해요. 시진핑이가 영구집권의 길을 딱 열어놔 버렸으니까. 그래서 중국이 결국 외국을, 왜 전 세계를 지배하고 중국 공산당이 전 세계를 삼키려 그러다가 이제 못 걸려가지고 내부에서 분열 사태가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오늘은 뭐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길게 안 하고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재밌게 할 소재가 없습니다. 기쁜 소식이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그동안 지난달부터 여러분들이 그 열심히 이, 그, 이, 그 도라지 집을 팔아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우리 그 돌아가신 팔일오 때 순국하신 김시림 목사님, 그 도라지를 팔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아, 이제 그거만 하고 제가 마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제 어쨌든 제가 시작한 사업이니까 이 사업이, 그래서 이 사업이 잘 돼서 어, 우리 그 유족들이 잘 생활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거 이제 오늘도 마무리를 져서 방송을 해야죠. 자, 마무리 져서 방송을 하는데, 자, 이거, 예, 김실희 목사님이 충주, 충주시 산척면이라는 아주 시골입니다. 시라니까 뭐 엄청 도시 같지만은 이 완전히 저기 뭐야, 시골입니다. 시골. 예, 면단이에요. 면단이 리단인데 사실 이분이 충청도 사람이 사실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할아버지 때는 그 경주에 아주 부자로 살던 부자 집안이었는데 의병에게 돈을 대느라고, 의병 자금을 대느라고 그 경주 부자가 땅을 다 팔아서 의병 자금을 대고 가난해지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충청도까지 와서 살게 되셨는데 자기 땅이 없어요. 그래서 남의 땅을 빌려서 도라지 농사를 뭐 지금 육 년근도 있고요. 내년에 캐면 다시 육 년근 되는 오 년근도 있고 쭉 해놓고 돌아가신 거예요. 아마 육 년근 올해 팔, 저, 파, 캐서 팔았죠. 예, 그 다음에 오 년근은 내년 되면 또 육 년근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사 년근, 삼 년근, 이 년근까지 아마 해놓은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만은 하여간 농사는 많이 지어 놓으셨는데 그 자기 땅도 아니고요. 남의 땅이고요. 그리고 지금 그 집이 아주 번듯한 집도 아니고요. 가건물입니다. 이 조립식 주택. 예, 그것도 자기 땅도 아니고 남의 땅에다 지은 이 가건물 형태의 교회와 주택이에요. 자, 가서 참 제가 마음이 아팠어요. 이렇게 저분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으신데도 태극기 집회 올 때마다 이 버스를 대절해 가지고 많은 분들을 모시고 자기 돈을 아낌없이 쓰-, 쓰시던 분이지 않습니까? 제가 그러니까 알아요. 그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태극기 집회에서 여러 번 뵙고 명함도 주고받았고 전화번호도 제가 갖고 있었거든요. 하여간 그런데 저 김실희 목사님 돌아가시고 나서 한참 있다 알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가서 방송도 했고 그 도라지를 알게 돼서 도라지를 빨리 캐서 우리가 팔아서 이, 이 뭐 농사지어서 여기 미자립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에서 수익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도라지 캐서 빨리 이거를, 예, 도라지는 뭐 육 년근 되면은 이걸 도라지를 안 그러고 길경이라 합니다. 한약재로 다. 그래서 코, 그 다음에 목, 그 다음에 폐 이런 질환에 조상 대대로 써왔던 이게 길경이라는 것이 한약재니까 그걸 빨리 해서 달여서 약으로, 약이 아니라 그 건강식품으로 팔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 사업을 제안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 차분 다 팔았고요. 이 차분이 어느 정도 팔렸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밀어주셔가지고요. 예. 자, 그래서 예, 구입하실 분은 요 남경우 사모님, 김실희 목사님의 유족 남경우 사모님이 농협계좌가 삼오육 다시 일사이일 다시 사사오일 다시 공삼 이 계좌로 입금하시고요. 어, 저기 뭐 전화하면은 잘 못 받아요. 왜냐하면 이 도라지 이 가공 공장이 큰 게 아니라 가내공업 비슷한 조그만 저건데 거기서 이 다리고 뭐 착즙하고 이런 과정을 일을 하시기 때문에 전화를 못 받고요. 노인이다 보니까 전화를 잘 못 받습니다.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이 계좌로 입금하시고 문자로다가 입금한 사람 김길동입니다. 근데 물건 받을 사람은 홍길동이고요. 예, 홍길동의 전화번호, 주소는 어디입니다. 이렇게 문자로 딱 보내시면요, 정확하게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도 제가 뭐 물건을 못 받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제 돈으로 환불을 해드렸는데, 뭐 여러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까 한두 명 제대로 배송이 안 되고 이런 거 정말 어, 죄송하고 생각하고요. 아직도 못 받으신 분이 계시면은 제가 환불을 해드리거나 다시 보내드리거나 뭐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뭐 가끔 입금도 안 하고 도라지 왜 안 줍니까? 이런 사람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진짜 물건 받고도 끝까지 안 받았다면서 환불해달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제가 제가 고생을 했는데, 하여간 뭐 확인해서 진짜 물건 안 갔으면 당연히 보내드리거나, 예, 불, 불평 불만이 있으시면, 예, 그거에 당연히 환불해드리겠습니다. 그거 책임지고 제가 제 돈으로 하겠습니다. 예, 저쪽에 충주에서 잘못한 것도 제가 제 돈으로 배상하겠습니다. 왜? 제가 이, 이 사업을 제가 시작했으니까 제가 책임자예요. 예, 제가 돈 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이 사업을 시작했고, 도라지 캐논 비용부터 시작해서 우리 애국자님들이, 뭐 저를 포함한 애국자들이 다 돈을 댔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사업입니다. 불편이 있으면 다 저희들이 책임이에요. 예. 오늘도 제가 제 돈으로 물어드렸습니다. 한번. 자, 이런 이제 카드를, 예, 보내드릴 겁니다. 그 도라지 안에, 도라지 그 박스 안에 요 카드를 넣어서, 예, 고색창연한 크리스마스 카드죠. 뭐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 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투쟁했던 그, 그걸 추억하면서 이 카드를 제가 직접, 예, 포토샵으로 디자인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우리 탄핵되던 해, 그해 겨울 크리스마스 이브죠. 예, 그날 컴컴한 데 보시면 눈이 엄청 많이 와서 거기 어, 아버지와 아들이 탄핵 무효라는 그 간판을 짊어지고 눈밭을 걸어가는 모습이 유명한 사진이잖아요. 이거를 제가 집어넣어서 카드를 제가 만들어서, 예, 이것도 제 돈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보내드렸고요. 뒤에는 요 사진이죠. 김시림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영정을 안고 있는 사모님 모습, 이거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고요. 예, 그게 쭉 나와 있는데 이 카드를, 예, 제가 뭐 몇천 장 만들어서 보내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뭐 도라지 구입하시면 도라지 박스에 이 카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예, 제 돈으로 제가 만들어서 어쨌든 저희들이 추진한 사업이니까, 예, 정말 그 도라지 팔아주는 것 자체가 그 도와주는 거잖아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돌아가신 우리 김시림 목사님, 팔월 십오일 날 행사장에서 발에 깔려가지고 십이지장 위를 밟혔는데 십이지장이 이 출혈이 돼가지고 피를 토하고 혈변을 보고 이렇게 고생하시다가 건국대학교 충주병원, 연세대학교 원주기독병원 왔다 갔다 뭐 한 달 반 고생하시다가 결국 쓰러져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기념하면서 제가 또 너무 늦게까지 몰랐던 거 반성하면서 제 돈으로 카드도 만들고 다 했고요. 제가 보내드린 분은 제가 우표를 붙여서 제가 직접 다 발송했고요. 사모님한테 구입하신 분은 사모님이 직접 카드를 보내드렸고, 요즘 구입하시는 분은 이 도라지 박스 안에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여간 우리는 에, 팔일, 아니 저기 뭐야, 이 예, 사기 탄핵 이후에 정말 고생 많이 하는 우리 애국 전사님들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많이. 그분들을 기억해야 되고요. 할 수 있으면 우리가 도와드려야 되는 것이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남편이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예, 뭐 김시림 목사님은 아들이 없어요. 딸밖에 없는데 하여간 아들이 돌아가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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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남편이 돌아가신 이 가족들에게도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라고요. 또 많이 도와주신 우리 애국 신, 시민 여러분들에게도 참 메리 크리스마스가 됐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내일은 정말 멋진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에 즐거운 소식을 전할 게 없습니다. 전할 소식이 없어서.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그 저기 윤석열 예, 검찰총장 그거 재판도 그냥 오늘 그냥 한 시간 딱 들어보고 바로 연기돼 버렸어요. 예, 판결이 다시 잡혔다. 뭐 결정이 난 게 없습니다만은 하여간 우리는 외로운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간 뭐 저기 윤석열 총장이 사기 탄핵에 예, 그 단초를 제공했기 때문에 참 미움도 많이 받지만 지금은 또 예, 뭐 전폭적으로 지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이 문재인 예, 정권과 진짜 이 각을 세우고 진실을 밝히려고 애쓰니까 또 지지 않을 수도 없고 하여간 묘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은 그래도 이 문재인의 그냥 대책 없는 저런 짓거리가 이제 지금 멈췄으면 좋겠다. 이런 상황이고요. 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네 건의 소송에 지금 휘말려 있는데요. 한 건은 무혐의 처리됐고요. 한 건은 예, 벌금 받았고요. 벌금 몇백만 원 받았고요. 또 두 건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감옥에 갇혀 계시고요. 또 재판을 받고 있고 이런 많은 투쟁 가운데 있는데 그래도 함께 해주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계셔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자, 아스팔트 애국이변의 대변인 데이너김 방송, 뭐 광고 자체가 차단돼서 유튜브를 통해서는 단 일 원의 소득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실의 목소리, 정의의 마이크, 그리고 전 세계를 적화통일하려는 저 사악한 악령 중공, 중국 공산당과 싸우는 최전단에 저도 여러분과 함께 서 있겠습니다. 그뿐입니까? 종북 주사파, 중국을 사대, 사대하는 저 사대주의자들과 싸우는데 그 최전단에 밤잠 못 주무시면서 나라 걱정하시는 여러분과 함께 항상 그 자리에 저도 서 있겠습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라지만은 참 즐거운 소식을 못 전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하여간 내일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거룩한 성탄. 예. 아, 참, 이, 보통 때 같으면 진짜 멋지게 캐롤을 불러야 되지만 나라의 상황이 이렇게 안타까워서 아, 마음이 아픕니다. 자, 늦은 시간 밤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애국자님들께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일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내일 멋진 크리스마스 되시기를 간곡하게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